자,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자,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있었죠? 자, 우리 친구들의 영원한 푸세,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안녕, 안녕, 안녕. 자, 오늘은 선생님과 어떤 재미있는 신체 놀이를 할 거냐면요, 바로 축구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오늘 축구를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 영원한 친구, 연재 친구를 한번 불러볼게요. 자, 연재야!
네, 여기 있어요.
연재야! 어, 연재 반가워요. 연재 한 주 동안 잘 있었어요?
네!
아우, 잘 있었구나. 자, 오늘 선생님과 멋진 신체 놀이를 한번 해볼 건데, 그건 바로 축구예요. 자, 연재 축구 잘할 수 있어요?
네!
아, 다행이다. 자, 연재야, 축구를 하기 전에 선생님과 응원을 먼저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알겠죠?
네!
잘할 수 있죠?
네!
자, 선생님이 멋진 응원도구를 한번 가지고 올게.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요.
네.
자, 짜잔! 자, 선생님이 짝짝짝짝 소리가 나는 clapper 친구를 가지고 왔어.
네.
자, 연재야, 이 clapper 친구를 한 손에 하나씩 잡고 있어볼까? 자, 선생님처럼 이 clapper를 높이 높이 한번 흔들어 보기도 하고, 자, 선생님이랑 빠샤 화이팅도 하고, 자, 왼손도 화이팅! 잘했어. 자, 이제 선생님이랑 멋진 축구 응원 노래에 맞춰서 멋지게 응원 한번 해볼게. 연재 잘할 수 있죠?
네. 네!
자, 화이팅! 빠바바바바 따다다다다다. 자, 왼손도 따다다다다다, 두 손도 따! 노래 나와라 뾰로로. 왜 노래가 안 나올까? 아, 왜 응원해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
어, 어, 노래가 왜 안 나오지? 자, 이제 필승 코리아 다시 한번. 어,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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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자, 이번에 점프하면서 한번 해볼 거야. 자, 다시 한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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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승 코리아. 어, 필승 코리아. 어, 필승 코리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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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승 코리아. 어, 필승 코리아. 어, 필승 코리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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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이팅! 대한민국 파이팅! 자, 연지야. 자, 선생님이랑 이제 응원을 그만하고 노래 안녕. 자, 연지야, 이제 선생님의 clapper를 줄 수 있겠어요?
네!
자, 선생님 주세요. 고마워요. 자, clapper 친구 안녕.
오,
자, 연지야, 선생님이 달려왔어.
네.
자, 이제 선생님이랑 멋진 축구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축구를 하기 전에 선생님이랑 스트레치 운동부터 먼저 한번 해볼 거야. 자, 축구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안 하면은 다치면은 매우 아파 아파요. 알겠죠? 자, 이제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자, 연지야, 선생님처럼 따라해주세요. 자, 쭉쭉쭉쭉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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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 자, 옆으로 오른쪽으로 쭉쭉쭉쭉.
다리 찢기 할까?
자, 다시 올라가고. 자, 다음에 왼쪽으로 쭉쭉쭉쭉쭉. 자, 다시 올라가고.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연지야 쭉쭉쭉쭉 올라가고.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왼쪽으로 쭉쭉쭉쭉. 어, 잘했어, 연지. 화이팅. 자, 연지야, 이제 발을 발도 스트레칭 한번 해볼 거야. 선생님 따라할 수 있죠? 자, 발을 이렇게 둥글둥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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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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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자, 이번에도 왼쪽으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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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 잘했어. 자, 이제 팔 운동 한번 해볼 거야. 자, 손을 따따따따 흔들어주세요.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자, 누가 더 빨리 빨리. 자, 연지가 빨리. 자, 선생님이 빠른가. 자, 더 빨리. 따따따따따따따. 어, 선생님 살쪘나봐. 팔이 흔들려. 어떻게. 자, 더 빨리 흔들어주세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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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잘했다. 화이팅. 자, 이번에는 이제 다리 찢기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선생님 따라할 수 있죠? 자, 연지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 자, 선생님보다 너무너무 잘하는데. 자, 다리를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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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왼쪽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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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연지가 선생님 따라해줘. 안 그러면 다치면 매우 아파요. 자, 다리 찢기. 자, 연지. 쭉, 쭉. 우와, 연지 선생님보다 다리가 긴 것 같아. 이야, 대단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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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연지 이제 일어나 볼까? 아이고, 힘들다. 됐어. 자, 이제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공을 가지고 축구를 한번 해볼게요. 연지 잘할 수 있죠?
네!
이야, 연지 너무너무 화이팅 넘쳐. 자, 이제 이쪽에 골대, 어? 골대에 골키퍼가 나타났어요, 연지야. 골키퍼는 축구공을 막는다는데 이제 선, 선생님하고 같이 연지가 골대에 골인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자, 연지, 자, 중심을 잡고, 자, 공을 슉 가까이, 자, 조금 더 가까이 갈게, 연지야. 자, 조금만 더. 자, 드리블을 하는 거야. 자, 드리블을 하는 거야. 자, 조금만 더. 자, 선생님이랑 힘을 합쳐서 골대에 골인 한번 해볼 거야. 자, 하나, 둘, 슛! 아, 골키퍼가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 자, 다시 한번 해볼 거야. 자, 연지. 자, 힘주고. 하나, 둘, 슛! 골인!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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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점이야. 연지, 요번에 연지 혼자 한번 해볼게. 자, 연지, 다시 한번. 골대, 골인! 어? 다시 한번 해볼까? 대단해, 박수, 박수, 화이팅, 화이팅! 자, 연지야. 자, 요번에는 이제부터 선생님이랑 축구 시합을 할 거야. 자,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우리 엄마 아빠랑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축구 시합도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축구 골대에 꼬리를 한번 많이 많이 누가 더 많이 많이 하나 시합을 할 건데, 연재 골대고요.
네.
여기는 선생님 골대예요.
네.
알겠죠? 자, 아까 했던 것처럼 골대에 골을 더 많이 많이 물었느나 한번 시합해볼게. 자, 공 나와라. 요. 자, 이제 자, 여기 보여, 연재. 아니, 큰 거. 자, 연재한테 먼저 공을 줄 거야. 그러면 선생님 골대에 한번 꼬리 한번 해보는 거야. 선생님 골키퍼예요. 알겠죠? 자, 자, 여기 있어. 자, 이제 한다. 자, 자, 한다, 한다. 막았어, 막았어. 자, 이번엔 선생님 골대 꼬리 하는 거야. 자, 간다, 간다. 요, 어, 막았어. 연재 대단한데. 어, 골키퍼도. 야, 막았어. 자, 다시 한번. 자, 간다, 간다. 요, 어, 아, 선생님 골대 골 이렇게 일 점.
아, 나 했잖아요?
연재도 일 점 할 수 있어.
여기 공 있어요.
또 있어요. 자, 여기 보이는 공으로 할 수 자, 연재 여기 있어요. 자, 연재, 자, 골대 골 해보세요. 오, 오, 이렇게 빨라. 오, 연재 일 점 대단해. 이야, 박수, 박수. 자, 연재, 자, 선생님도 골대 한번 골 해볼게. 자, 간다, 간다. 요, 어, 안 들어갔어. 자, 연재가 다시 한번 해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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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재야, 또 골대 골 이 점이야. 자, 마지막 한번 더 해볼 거야. 자, 간다, 연재. 자, 간다, 간다, 간다. 뛰어, 어, 막았어. 정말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자, 다시 한번 가고. 자, 오, 오, 다행이야. 우와, 정말 정말 대단해, 연재. 자, 연지야, 이제 여기 보이는 알록달록한 작은 공 말고 선생님이 큰 빨간 공을 준비했어. 저기 보여요? 나온다, 빨간 공. 와, 선생님 날아갈 뻔했어. 자, 연지야, 여기 보여요? 빨간 공. 대단하지 않아? 이렇게 큰 공이 있어. 자, 이제 이 빨간 공 큰 공으로 골대거리를 한번 해볼 거야. 자, 연재가 손으로 떼굴떼굴 굴려보세요. 자, 떼굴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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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떼굴. 어? 공이 너무 커서 골대 안 들어가. 어떻게 된 거지? 자, 다시 한번 해볼까? 어? 바람을 빼야 되나? 어? 다시 한번 골대에 골이 내보자. 자, 힘을 합쳐서. 어? 어? 골대가 어디 갔지? 어? 골대가 없어졌어, 연재야. 자, 연재야. 근데 공을 가지고 어? 골대에 골을 넣는 것보다도 더 재밌는 것도 있어요.
뭐야?
연재가 유연, 유연성을 더 높여주는 운동이 있는데 그거 선생님 도와줄게. 지금부터. 알겠지? 잘할 수 있죠? 네! 화이팅! 자, 연재 이제 선생님이 이제 연재를 잡고 이 공 위에 올려볼 거야. 자, 간다, 간다. 자, 연재. 자, 우와, 연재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선생님 이제 다리 잡을 거야. 그냥 자, 편하게 누워보세요. 자, 오, 무섭구나, 연재. 자, 선생님 믿어요. 자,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슈! 어, 연재가 골대에 들어가는데. 하나, 둘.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자, 연재야. 이번에는 쿵쿵 한번 해볼 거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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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재밌죠, 연재? 자, 다시 한번 연재 골대 골이 납니다. 도도도도도도도 떼굴떼굴떼굴. 하나, 둘, 셋, 골이. 자, 다시 한번 쿵쿵쿵쿵 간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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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잘했어, 잘했어. 자, 연재, 이제 내려와 볼까? 자, 천천히 선생님 손잡고 점프. 잘했어, 연재, 잘했어. 화이팅! 자, 연재야, 이제 선생님이랑 축구를 해봤으니까 축구공도 정리를 할 줄 알아야 돼. 알겠죠?
네.
자, 앞에 보이는 축구공을 저기 보이는 박스에, 상자에 떼굴떼굴 굴려줄 거야. 잘할 수 있죠?
어디요?
저기 앞에 보여요? 자, 네, 맞아요.
아, 저기 구멍.
저기다가 떼굴떼굴 굴려주면 돼요. 네, 잘할 수 있죠? 네! 자, 연재가 한번 떼굴떼굴 손으로 굴려주세요. 자, 떼굴떼굴. 자, 다른 공도 떼굴떼굴. 자, 또 한 번 떼굴떼굴. 떼굴떼굴 굴려주세요. 손으로 떼굴떼굴. 떼굴떼굴. 자, 다시 한번 떼굴떼굴. 앞에 상자에다가 떼굴떼굴 굴려주세요. 다시 한번 떼굴떼굴. 아, 잘했어. 연재야, 선생님 봐보세요. 연재야, 축구하냐고 너무너무 힘들었고 정리하고 정리하느냐고 너무너무 힘들었어. 네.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자, 이제 선생님이 거기, 거기도 있어.
잠깐만, 여기
그 공도 저기다가 굴려주세요. 떼굴떼굴. 잘했어. 자, 이제 연재에게 선생님이 선물을 줄 거야. 시원한 바람, 차가운 바람이 연재한테 갈 거야. 자, 연재야, 여기 보여요? 이제 바람이 나올 거야. 자, 간다. 이야! 어때, 연재야? 땀 시원해요?
시원해요.
땀이 좀 식는 것 같아?
네.
자, 다시 한번 간다. 이야! 어, 연지야, 선생님도 땀이 송글송글 많이 나. 선생님도 해주세요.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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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연지 앞으로 뛰어. 어, 어, 연지 여기 잠깐만. 우와, 시원해. 다시 한 번만 해줘. 너무너무 시원해. 우와, 시원해, 시원해. 자, 이번에 연재 선생님이 해줄게. 자, 간다, 간다. 야, 연재 꼭 잡아. 뛰어. <laughs> 자, 다시 한 번. 자, 연지야, 다시 한 번 해보자. 시원하잖아. 간다, 간다, 연지 간다. 이야. 어, 연지야, 큰 공이 바람이 다 빠졌어. 자, 이제, 어, 이제 이 빨간 공도 안녕. 자, 연지야, 이제, 어? 아니요, 아니요. 바람도 이제 거의 다 빠졌어. 자, 이제 이 빨간 큰 공하고는 이제 안녕, 안녕 하자. 알겠죠? 자, 연지야. 자, 빨간 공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자, 연지야. 오늘 선생님이랑 재미있는 축구놀이를 한번 해봤어요. 엄, 엄청 재밌었죠? 네! 이야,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이 보기에는 연재 정말 정말 튼튼해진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자, 화이팅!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우리 연재 친구와 선생님처럼 집에서 우리 엄마 아빠랑 재미있는 축구놀이를 하면요, 우리 친구들의 다리에 근육이 생기고요, 그리고 팔에 멋진 근육이 생긴대. 자, 우리 친구들도 더 멋있고 건강하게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연지야, 더 안녕! 힘차게 흔들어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안녕!